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제 39회 영어 교정 문제. 오늘은 3번과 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먼저 3번 문제죠. 자, I want an 다음에 up to date, up to date인데 그 사이에 대시가 찍혀져 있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plan이라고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예, 나는 I want an up to date plan. 예, 그렇죠. 예, 최근에 그런 계획이 필요하죠. 예. 자, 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됐을까? 예, 잘못됐을 땐 하나밖에 없겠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자, 여기서는 up to date 사이에 대시가 찍혀 있는데, 자, 이게 이제 그 복합어, 예, 복합어를 나타낼 때의 그 기호는 대시가 아니라 하이픈이죠. 예, 그래서 이 up to date 그 사이에 찍혀 있는 대시를 하이픈으로 바꿔 주어야지 답이 됩니다. 예, 복합어를 구성하는 것은 하이픈이다. 대시는 아니죠. 자, 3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이제 4번에 해당되는 문제인데, 자, 143.2 플러스 자, 7,9 equal 151.1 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저기 이제 산수 문제죠. 예, 143.2 더하기 7,9 equal 100, 뭐 7,9 이상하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자, 여기서는 보니까 7,9가 찍힐 위치가 아니라 7.9 소수점이 찍혀져야 될 위치죠. 그래서 7,9를 7 period 9, 예, 쉼표를 이거 소수점, 예, 소수점은 period라고 안 읽죠. 예. 자, 이 7.9로 수정을 해 주셔야 되죠. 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우선은 기본 그 문장의 형태를 우선 이해를 해야지 풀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7.9 이 쉼표는 주로 세 자리마다 주로 찍히죠. 예, 근데 여기는 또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두 가지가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자, 여기서는 7.9 쉼표가 아니라 소수점으로 찍어줘야지 답이 된다. 자, 다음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39회 점역사 점역 문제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자, 한번 봅시다. 우선 25.K. 그 다음 하이픈 P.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자, 요 놈을 이제 점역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자, 25. 이까지는 전부 다 무리가 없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K. 예, K. 하이픈 P. 자, 요 놈을 쓸 때에, 자, 1급 점자 기호표를 쓸 거냐 말 거냐, 이제 이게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을 하실 거예요. 자, 우선은 25.K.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이 K, 지금 이 상태가 독립입니까? 비독립입니까? 그걸 먼저 판단해야죠. 자, 우선 알파벳 단어 약자인 K는 독립인 상태에서는 K를 썼을 때 날리지죠. 근데 순수 K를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 상태는 어떤 상태? 예, 이건 독립이 아니죠. 뭐 25점 막 숫자도 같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독립이 아니라 비독립의 상태죠. 자, 비독립의 상태에서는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가 없죠. 예, 안 해도 그냥 K만 쓰면 K지, 이걸 날리지로 볼 사람이 없습니다. 날리지로 되려면은, 예, 이게 독립적인 상황이어야 되죠. 근데 독립이 아니라 비독립이기 때문에 어차피 비독립에서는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가 없죠. 자, 그 다음 하이픈 P 점. 자, 여기서 이 P가 독립이냐 아니냐 요걸 판단을 하셔야 되죠. 자, P, 이때 P만 썼을 때 이게 P로 볼 거냐 people로 볼 거냐. 자, 여기 잘 보세요. 하이픈 다음에 그 다음에 마침표 점, 그 사이에 P가 있습니다. 그럼 이 P를 썼을 때 아니면 1급 점자 P를 썼을 때 상황이 어떨까? 자, 우선 독립이냐 아니냐 이걸 봐야 되는데, 자, 앞에 하이픈이 있고 뒤에 마침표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요거는 독립인 상태입니다. 독립입니다. 왜? 이 하이픈은 독립 상황을 유지시켜 주죠. 그리고 뒤에 붙은 이거 마침표 역시도 독립 상태를 나타냅니다. 양쪽에 모두 다가 독립 상태를 인정을 해줘야 되죠. 어느 한쪽이라도 독립 상황을 유지시켜 주는 게 아니면은 그 비독립일 텐데, 이거는 하이픈이나 뒤에 마침표가 붙는 거, 요거는 둘 다 독립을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그냥 P를 써버리면 이거는 people이 되죠.
예. 따라서 여기에는 1급 점자 5, 6점을 붙여줘야지 이놈은 P가 되지. 그러니까 people이 아니라 P다. 예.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1급 점자를 찍어주어야지 답이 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large D의 delightful이죠. 자, delightful인데 여기서 light가 굵은 글씨체로 쓰여져 있죠. 자, 굵은 글씨체 한 글자만 굵은 글씨체일 때는 예, 굵은 글씨체 기호표를 찍어야 되죠. 하지만 여기서는 하나의 글자가 아니라 LIGHT 모두 다가 LIGHT, LIGHT 이 다섯 개의 글자가 다 굵은 글씨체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 단어표, 예, 굵은 글씨체 단어표를 찍어줘야 되죠. 4, 5점에 2점이죠. 자, 그걸로 쭉 찍어주는데 그 다음에 light full 이 full 앞에서 이 굵은 글씨체가 끝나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죠? 단어표 효력을 끝내는 거는 예, 이 도중에 끝내는 거는 예, 글자체 종료표밖에 없죠. 그래서 굵은 글씨체 종료표인 4, 5점에 3점을 찍어줘야 되죠. 따라서 이거 이 굵은 글씨체 단어표로 열어서 예, LIGHT 여기서 GH 약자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굵은 글씨체 종료표를 찍고 그 다음에 full을 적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FUL을 어미 약자를 쓸 것이냐 그냥 FUL을 풀어서 써줄 것이냐 어떻게 되죠? 네, 풀어 적어줘야 됩니다. 왜? 어미 약자는요, 어미 약자는 반드시 그 바로 앞이 예, 알파벳 철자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가 나오죠? 예, 굵은 글씨체 종료표가 앞에 나오죠. 그러면 이거는 어미 약자를 쓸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FUL을 다 풀어줘야 되죠. 그래서 DE하고 굵은 글씨체 단어표하고 LIGHT하고 굵은 글씨체 종료표를 한 다음에 FUL을 다 풀어 적어 주어야 한다. 예, 그것이 답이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답 화면에 안 열었죠. 답을 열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답을 안 연 상태에서 너무 답을 많이 얘기했죠. 예, 지금 우선 첫 번째 거는 예, 25점 K. 하이픈 P. 할 때 P에 1급 점자 기호표를 한다는 것 말씀드렸고, delightful 에서 light가 굵은 글씨체이기 때문에 예, 굵은 글씨체 단어표에다가 그 다음에 light하고 굵은 글씨체 종료표 한 다음에 FUL을 풀어주었다.
요걸 말씀드릴 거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 이거 4 prime 10 prime prime 이중 prime이죠. 예, 그래서 이 prime 약자는 2356이죠. 예, 그 다음에 이중 prime은 2356을 두 개 찍어주면 되는데 이거를 그냥 4 prime 10 prime prime으로 볼 수도 있고 이 prime 하나를 주로 feet, 어떤 그 길이와 관련됐을 때는 이 feet가 되죠. feet. 그렇죠. 그 다음 prime prime 이중 prime은 예, 인치가 되죠. 예, 뭐 4인치 아니 10 아, 4피트 10인치 뭐 이런 길이에서 만약에 이렇게 쓰여졌다면은 그걸 의미하는데 어쨌든 prime은 2356, 이중 prime은 2356을 두 개 적어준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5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5번은 이제 오늘의 과제죠. 한번 읽어보고 이거 그리 어렵지는 않은데 한번 봅시다. 자, what's. 자, 그 다음에 작은 따옴표 속에 common knowledge가 있죠. 예, 그 다음에 and who decides 물음표 딱 되어 있군요. Let's test how well you'd fare on a crossword puzzle 마침표. 자, 이렇게 길지 않은 내용인데 자, 여기서 한번 요 놈을 점역을 하셔서 예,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